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한반도화물차입니다.
날씨 많이 덥죠?
많이 더워요.
<laughs>
오늘 또 멋진 차 하나 또 가져왔어요. 이 차량은 동해 17AP 바가지 차라고 해가지고 톤 바가지 차에서 최상급, 하이엔드급. 연식은 2019년식에 주행거리 약 27,000km 정도 탔고요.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간단하게 한번 외관부터 한번 보시죠. 앞에 보시면 앞잡기까지 다 있습니다.
아, 이거는 앞잡기까지 있네요.
예, 앞잡기까지 있고 당연히 중간 잡기가 있지만 뒤에도 인출되는 겁니다.
아,
이거 H형으로 해가지고 최대 작업 높이가 16m고 이제 사람이 올라가면 이제 1m가 또 작업 반경이 한 10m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보시면 1인 신조 차답게 깨끗해요. 광택 낸 것도 아니거든요. 이거는 하부 프레임 뭐 부식 전혀 없고, 예, 반짝반짝해요.
깨끗하네. 아, 뭐 그냥 볼 거 없네.
예, 깨끗해.
그냥 깨끗하네.
뭐 적재함 데크 찌그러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작업다이 당연히 있고요. 이거 달려고 해도 50만 원이에요. 물건 값만. <laughs> 장착 비용 들어가면 더 들어가겠죠. 풀옵션 차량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예.
윈치 최대 470kg까지 인양할 수 있거든요. 이거 되게 관리를 잘한 게 작업등이 여기도 달려 있어요.
양 사이드 다.
예, 이 버켓도 보시면 딱 요렇게 해가지고 장비도 보시면 깨끗해요. 반짝반짝 하잖아요. 뭐 배선 하나 뭐 찢어진 거 전혀 없고요.
아,
하부 프레임 진짜 깨끗해요.
야, 하부는 진짜 뭐.
예, 관리가 진짜 잘 되어 있어요. 외관도 뭐 당연히 깨끗하지. 그리고 이 차는 1.2톤에 올라가 있는 차입니다. 외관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보시고 장비 한번 점검하도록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연히 유무선 다 있고요. 보이시죠? 그쵸?
와, 이거 뒤에가 쫙 펴지네요.
예.
작업 시에 확실히 안정감은 있겠네요.
확실히 안정감 있죠. 요거 항상 작업 순서는 가운데에 아웃트리거를 먼저 내려야 되는 겁니다.
아,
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세팅은 다 끝났네요.
다 끝났습니다. 장비를 올려볼게요.
예.
17AP 제가 한번 타볼게요. 얼마나 올라가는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요거는 문이 따로 없고요. 여기서 이제 발판이 여기 있어 가지고 이렇게 밟고 올라가시면 돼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오, 잘 어울리네요.
<laughs> 예! <laughs> 없어. 오!
오, 이거 확실히 높네.
오, 무서워.
아직 다 올라간 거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내려갈래요. <laughs> 그만할래요. <laughs> 무서워. 난 요 정도까지. 회전 한번 해볼까요?
와.
아, 장비 진짜 부드럽네요.
아, 근데 확실히 부드럽네.
예.
와.
와, 높긴 높다. 와, 장비 진짜 좋네. <laughs> 무서워. 야, 진짜 장비 부드럽다. 1200 가져왔었잖아요. 이거 진짜 그거보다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 정도예요?
예.
아, 맑은 공기 마시고 왔습니다.
아, 이거는 버켓이 좀 할선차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
길게 뽑아 꽂고 내리고 빼고 들어가고 했을 때 전혀 막 이게 흔들림이 없어요. 딱 원하는 각도에서 딱딱 멈추고 진짜 좋습니다. 장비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는 작동을 다 해봤고요. 요 위에 한번 보여주실래요? 보여요?
예.
예. 요거 전차주분이 요게 방전되지 말라고 요 위에다 태양광까지 설치를 해놨었어요.
예.
참 꼼꼼하게 해놨어요. 경광등도 돼 있잖아요.
예, 예.
요것도 다 옵션으로 해가지고 구조 변경 다 돼 있습니다.
야, 그러면 쓰는데 뭐 검사해도 문제 없네요.
다 쓰시면 돼요. 전혀 문제 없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시죠.
오, 이 안에 다 있네요.
다 있습니다. 요거 이제 작업하실 때 참 용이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예.
요거 한번 켜볼까요?
<laughs> 오, 이거 마이크까지 다 있네요. 오.
여기 보시면 경찰 사이렌 옐로우, 그리고 소방, 병원, 부저 여러가지 이제 알람이 울리거든요.
와.
한번 해볼까요?
예. 오. <laughs> 이야.
아주 기똥찹니다.
오. 뭐.
그리고요 마이크.
와. <laughs> 경찰 같은데요?
<laughs>
오.
동무 앞에 차 빼라고.
<laughs> 오.
<laughs> 좀 있어 보이나요?
예, 예. <laughs> 와, 이거 옵션 죽이네요?
<laughs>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다 걸쳐 놓으셔도 되고 여기다 이렇게 걸쳐 놓으셔도 되고.
와.
예.
이야, 기가 막혀.
핸드폰을 기본 아닙니까? 요것도 싹 갖다 대면 충전기가 열려요. 갖다 놓으면 충전이 됩니다.
이야. <laughs> 오.
그리고 요 옆에 누르시면 다시 빼시면 되고, 그리고 내비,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
예. 그리고 당연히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예.
와. 이야. 옵션 진짜
블랙박스 큼지막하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큼지막하게.
와.
예. 8kg짜리 인버터가 들어가 있고요.
야, 얘는 인버터가 4kg짜리 들어가 있네요.
예. 예. 전후방 다 블랙박스 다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돼 있죠? 예, 정상 작동하고
오, 다 있고. 거의 신차하고 비슷하네요.
실주행거리, 예, 27,643km.
실주행거리.
예, 그렇죠.
주유는 좀 하셔야 되겠네요. 기름 없네요. <laughs>
여기 뭐 시트 뭐 해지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진짜 요 17AP 중에서도 진짜 관리 잘 되고 옵션 좋고 별거 다 있잖아요.
야, 이거 옵션 이건 진짜 마음에 드네요.
예, 마음에 드네요.
와.
오늘 이렇게 해서 또 똥산 또, 예, 바가지창에서 최상급 동해 17AP 바가지차 알아봤고요.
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다양한 바가지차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저희 차고지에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저희가 또 특장만 합니다. 특장만. 거의 대부분 덤프부터 시작해 특장만 하기 때문에 궁금한 사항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더운 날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